일단 이번 판은 정화든 근거가 뭐였냐면, 이게 요즘 문제가 뭐냐면 원딜을 유체화 들고 서포터가 힐 들고 오면 이 정화를 쓸 데가 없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, 라인저에서.
소환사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이즈리얼이 유체화 안 드니까 이즈리얼 힐 들고 잔나가 탈진 점화 중에 하나 들 것 같아서 그냥 정화 들었습니다. 이게 결국 서포터가 좀 많이 뒤에 있는 챔피언이어서 제가 정화 들고 앞으로 좀 들어가긴 해야 되거든요. 뭐야, 1레벨에 저거 찍네? 보통은 1레벨에 쉴드 많이 찍던데 이 친구는 Q 찍긴 했네요. 어씨. 잘 맞춘다. 까비. 나쁘진 않은데 bottom 진짜 좀 기분 많이 나쁜데? 앨리스님. 너무 아쉬운데? 잔나 쉴드가 생각보다 좀 되나 본데요? 이렇게 하고 대포 웨이브 때 집 가는 거 좋거든요? 어차피 이 친구 지금 집 가도 연운강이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집 가는 거 굉장히 좋다 생각합니다.
퍼스트 블러드.
이게 이즈리얼은 1100원이 나오고 안 나오고 차이가 되게 큰 챔피언이어서 그런 거를 좀 생각해주면 좋거든요. 이랬는데 나오면 어떡해? 아, 안 나왔죠. 예, 안 나왔죠. 정확한 계산. 근데 우리 밀리오 닉네임이 조금 안쓰러운데 이 친구 혹시 몇 살일까요? 이랬는데 막 나보다 어린 거 아니야? 아, 믿고 있었다고 우리 팀? 오야, 이거 맞고 죽었어.
적에게 당했
아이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! 이거 도트딜이 내 딜 판정이구나. 아니, 이거 왜 주는데, 지금? 어? 나 이런 밀리오 좀 싫어해. 어? 앞뒤 하면 주면 안 될까?
아니, 들어가고 싶을 때마다 밀리오가 W가 없는데요? 아니 이거! 크라켄 정수로 가죠. 사실 bottom만 봤을 때 킬각 잡는 거는 돌풍이 맞긴 한데 지금 돌풍 가서 라인전 조금 이긴다고 될 게임이 아니어서 그냥 미래 보고 크라켄 했습니다.
적을 처치.
아, 살짝 아쉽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산나궁에 저렇게 밀려버렸네. 마음이 급해지면 안 되는데 결국 bottom에서 뭐 안 하면 지는 게임이라. 아, 궁이 벌써 돌았어?
제압되었습니다.
정수 나왔고 크라켄 정수 그리고 나보리 갈 거거든요. 아, 너무 빡센데요?
제압.
진짜 실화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3일 많았으면 진짜 나쁘지 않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나쁘지 않아.
Triple kill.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나이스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점멸 안 써도 됐을 것 같기도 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래쪽에 아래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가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런 거 파는 거 좀 아깝긴 한데 이것도 제가 한 웨이브 더 먹고 있다가 사고 날 것 같아서 그냥 바로 사옵시다. 아, 위에 무슨 일, 위에 무슨 일.
야야야야야. 불안해. 됐냐? 잡으면 바로 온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우, 앨리스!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고연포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아니면 이거 치감을 제가 갈까? 어차피 지금 딱히 필요한 템 없어서 그냥 필멸자 가면 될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, 쿼드라네? <laughs> 힐 먹고 캐리 못하면 져야지, 카미라. 내가 문제가 아니었다니까. 소라카가 날 버렸는데 한 판도 bottom 왔으면 이렇게 이겼다, 이 자식아.
포탑
<laughs> 개빡칠 때 카밀?
소환사.
<laughs> 오히려 좋아. 카밀이 잘하고 지는 거. 야, 캐리.
On my mind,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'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, but.